안녕하세요. 디지털노마드 에듀입니다. 오늘은 유튜브 수익 만들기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여행을 다니면서 수익을 올리는 것, 여러분 상상해 보셨나요? 오늘은 제가 직접 하는 수익 올리는 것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제가 하는 일은 지금처럼 간단하게 영상을 만들어서 올리는 일인데요. 얼굴 노출도 없이 목소리로 충분히 수익을 올릴 수 있습니다. 하루 한두 시간 정도만 투자하면 되는 일이라 솔직히 어렵지 않아요. 제가 하는 일은 구독자도 채널도 아무것도 없이도 시작할 수 있는데요. 지금처럼 제가 하는 일에 대한 정보를 올리고 영상을 보고 상담을 남기면 건당 수익을 얻는 일이에요. 영상 제작도 20-30분이면 충분하니까 그렇게 어렵지도 않고요. 최소 10,000원의 수익. 이 정도면 최저시급보다 높으니까 할만하지요. 제 실제 사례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제 한 건당 10,000원짜리 6건, 상담 신청 한 건에 30,000원짜리 한 건, 총 90,000원의 수익을 올렸는데요. 건당 수익 아이템이 많기 때문에 일거리 걱정은 없더라고요. 시작하면서 돈 벌기, 용돈벌이로 시작할 수 있고 잠깐의 집중력이 큰 수익으로 돌아올 수 있습니다. 유튜브로 굳이 얼굴 노출을 하지 않아도 충분히 수익을 올릴 수 있어요. 고가의 방송 장비는 필요 없고 간단한 녹음과 영상 편집만 하면 누구나 수익을 올릴 수 있답니다. 저희 회사의 다양한 제휴업체들을 한번 보시면 얼마나 많은 아이템들이 있는지 한눈에 볼 수 있을 거예요. 이 정도면 괜찮은 일거리죠. 저는 자고 일어나면 문자로 수익 알림이 뜨는데요. 아침마다 확인하는 재미가 정말 쏠쏠하답니다. 반자동화 수익이 이런 건가 싶어요. 제가 하는 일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시려면 영상 상단의 링크를 통해서 알아보시고 고정 댓글로도 표시를 해두었으니 관심 있으시면 꼭 한번 알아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